이재명과 트럼프 대통령의 양자회담 이후 통상 외교에 차질이 생기고 있습니다. 합의문이 필요 없을 정도로 협상이 너무 잘 됐다. 100점 만점에 120점이라던 정부의 관세 협상은 대국민 사기극이라 부를 만큼 우리 경제에 암울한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습니다. 주가와 환율이 요동치는 등 금융시장은 큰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이재명이가 호언장담하고 막대한 돈을 퍼붓겠다 해놓고도 통상이 타결되지 못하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입니까? 국가 경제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관세 협상마저도 보여주기식 쇼로 국민들의 눈을 가리는 것 아닙니까? 관세 후속 협상은 이미 장기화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의 선불 발언으로 상황이 더 불리해졌습니다. 3,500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를 둘러싼 이견만 더 부각되고 있습니다. 정부는 총력전을 펼치고 있다지만 최종 합의나 문서화가 늦어지면서 우리 경제의 주름살만 깊어지고 있습니다. 국익을 지킬 수 있는 실질적인 협상에 나설 것을 촉구하는 바입니다.